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고 건강에 좋은 음식 없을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은 간단하게 챙기고 싶은데 시리얼이나 빵은 영 부족하고 든든하게 먹자니 또 부담스럽고요. 무엇보다 건강까지 챙기고 싶다면 더더욱 고민되죠. 그럴 때 딱 좋은 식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렌틸콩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렌틸콩은 요즘 들어 슈퍼푸드로 각광받고 있는 콩의 한 종류인데요. 특히 미국, 유럽 등 건강식에 관심 많은 나라에서는 이미 식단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고 우리나라에서도 다이어트 식품, 채식 식단, 단백질 보충 식재료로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겉보기엔 평범한 콩처럼 보이지만 렌틸콩 안에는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놀라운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고기를 줄이고 싶은데 단백질이 걱정인 분, 변비나 장 건강이 걱정인 분, 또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을 예방하고 싶은 분들까지 모두에게 잘 맞는 식품이 바로 이 렌틸콩입니다. 하지만 이 렌틸콩도 무작정 먹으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몸에 좋은 만큼 주의할 점도 있고 익히는 방법과 요리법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렌틸콩의 대표적인 효능은 물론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그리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맛있고 간단한 렌틸콩 요리법 세 가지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렌틸콩, 그냥 건강식품이 아니라 매일 먹어도 좋은 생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렌틸콩 효능 다섯 가지. 첫 번째는 바로 풍부한 단백질입니다. 렌틸콩 백 그램에는 약 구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요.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도 소화 흡수율이 높아 육류 대신 섭취하기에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두 번째는 식이섬유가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변비 예방은 물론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죠. 세 번째는 혈당 조절입니다. 렌틸콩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혈당지수 식품으로 당뇨 관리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심혈관 건강 보호입니다. 렌틸콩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칼륨, 그리고 폴리페놀 성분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빈혈 예방이에요. 렌틸콩은 철분이 풍부한 식품이라 채식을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식품입니다.
렌틸콩 섭취 시 주의점 세 가지. 아무리 좋은 음식도 주의할 점이 있죠. 렌틸콩 드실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세 가지입니다. 첫째, 퓨린 성분입니다. 렌틸콩에는 퓨린이 다소 들어있어 통풍이 있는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하셔야 해요. 둘째, 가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만큼 소화가 약한 분들은 처음엔 소량부터 섭취해 보시는 게 좋아요. 셋째, 충분히 익혀 드셔야 합니다. 생 렌틸콩에는 렉틴이라는 독성 단백질이 있어 완전히 익혀서 먹어야 안전합니다. 삶거나 끓이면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렌틸콩을 맛있게 먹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렌틸콩 샐러드입니다. 건강과 맛을 한 번에 잡고 싶다면 렌틸콩 샐러드를 만나보세요. 렌틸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은 물론 소화에도 도움을 주는 슈퍼푸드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허브, 상큼한 드레싱이 어우러져 한 끼 식사로도 손색 없어요. 렌틸콩을 이십 분 정도 삶아서 오이, 방울토마토, 양파와 함께 섞어주세요. 렌틸콩은 찬물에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미리 불려 삶아주세요. 불리면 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요. 삶을 때는 콩이 부서지지 않도록 중불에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삶고 너무 오래 삶지 않는 게 좋아요. 오이, 방울토마토, 적양파, 파프리카 등 아삭하고 신선한 채소를 골라서 사용하면 식감이 살아나요. 민트, 파슬리, 바질 같은 허브를 넣으면 향긋함이 더해져 샐러드 맛이 훨씬 풍부해집니다. 올리브오일, 레몬즙, 소금으로 간을 해보세요. 이 소스는 기본으로 하되 겨자나 발사믹 식초를 조금 넣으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상큼하면서도 단백질이 풍부해서 식사 대용으로도 좋아요. 렌틸콩과 채소, 드레싱을 따로 보관했다가 먹기 직전에 섞으면 식감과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삶은 닭가슴살이나 치즈, 아보카도 등을 더하면 한 끼 식사로 더욱 든든해집니다. 특히 바쁜 일상 속 간편하게 영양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며 다이어트는 물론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메뉴입니다. 가볍지만 든든한 건강한 한 접시 렌틸콩 샐러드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렌틸콩 카레입니다. 렌틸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풍부한 식이섬유로 포만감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슈퍼푸드예요.
부드럽게 익은 렌틸콩과 향신료가 어우러진 카레는 깊은 맛과 건강함을 담고 있어 바쁜 일상 속에도 따뜻하고 든든한 한 끼가 되어줍니다. 채소와 토마토, 코코넛 밀크 등을 넣어 감칠맛과 풍미를 더했고 고기 없이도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채식주의자나 다이어트 식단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러운 맛의 렌틸콩 카레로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채워보세요. 렌틸콩은 깨끗이 씻어 준비하고 냄비에 식용유를 두르고 중불에서 양파, 마늘, 생강을 넣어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커리가루, 강황가루, 고춧가루를 넣고 향이 날 때까지 일 분 정도 더 볶아줍니다. 썰어둔 토마토, 감자, 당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씻은 렌틸콩과 물 두 컵을 넣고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줄여서 뚜껑을 덮고 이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 렌틸콩과 채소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끓입니다. 코코넛 밀크를 넣고 한 번 더 끓여 부드러운 크림 같은 질감을 만들어줍니다. 코코넛 밀크가 없으면 생략해도 좋아요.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불을 끕니다. 접시에 담고 원한다면 고수잎으로 장식해주세요. 일반 카레에 고기 대신 렌틸콩을 넣어보세요. 특히 렌틸콩 카레 요리는 채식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양파, 감자, 당근을 넣고 카레 가루와 함께 푹 끓이면 고기 없이도 깊고 진한 맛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렌틸콩 스프입니다. 쌀쌀한 날씨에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렌틸콩 스프. 렌틸콩의 풍부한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듬뿍 담긴 부드럽고 고소한 스프로 속을 편안하게 채워주는 건강한 한 그릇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향신료가 어우러져 깊은 맛을 내며 가볍지만 든든한 식사 대용으로도 손색 없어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 바쁜 일상 속 영양 챙기기에 딱 좋은 메뉴랍니다. 냄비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중불에서 양파, 마늘, 당근, 샐러리를 넣고 오 분 정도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요. 커민 가루를 넣고 일 분간 더 볶아 향을 살려줍니다. 씻은 렌틸콩, 감자, 야채 육수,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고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 뚜껑을 덮고 이십오에서 삼십 분간 렌틸콩과 감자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끓입니다. 스프가 다 익으면 블렌더나 핸드블렌더로 부드럽게 갈아주세요. 덩어리가 남아도 괜찮습니다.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고 필요하면 레몬즙을 약간 넣어 산미를 더합니다. 그릇에 담고 신선한 파슬리나 고수잎으로 장식해 완성합니다. 렌틸콩을 토마토, 샐러리, 양파와 함께 끓이면 부드럽고 따뜻한 스프가 완성됩니다. 속이 편안하고 포만감도 높아서 아침이나 저녁에 먹기 좋아요.
영양 가득한 렌틸콩 스프로 따뜻한 하루 보내보세요. 오늘은 우리 몸에 작지만 강한 변화를 선물해주는 슈퍼푸드 렌틸콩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든든하면서도 속이 편안하고 혈당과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효과적인 정말 매력적인 식재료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내 몸에 맞게 바르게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의사항 꼭 기억해 두시고 간단한 샐러드, 카레, 스프 요리부터 조금씩 실생활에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렌틸콩은 매일 먹지 않아도 일주일에 두세 번만 챙겨 먹어도 몸이 훨씬 가볍고 소화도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이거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생각 드셨다면 댓글에 함께 나누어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건강하고 맛있는 식생활, 저와 함께 꾸준히 이어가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뵐게요.